전성훈입니다. 오늘은 건설업 처음 시작하는 경우에 해야 할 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선 건설업을 처음 시작하는 경우에는 본사에 관한 신고, 그 다음에 현장에 관한 신고, 각각 신고가 두 번이. 안녕하십니까. 건설 노무카페 매니저 사무장 전성훈입니다. 오늘은 건설업 처음 시작하는 경우에 해야 할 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건설업을 처음 시작하는 경우에는 본사에 대한 신고와 현장에 대한 신고가 필수적으로 필요한데, 이 필수적인 신고사항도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이 전제 조건을 갖추지 못한다면 이 신고 자체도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본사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본사는 본사에 대한 보험관계 성립신고가 필요한데, 본사에 관한 보험관계 성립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건설업 본사에 상용 근로자가 한 명 이상 성립이 되어 있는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근로자를 우리가 처음에 상용 근로자를 고용하게 되면 사 대 보험 성립신고를 하죠. 그 성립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본사에 관한 보험관계 성립신고를 한다는 거죠. 이 보험관계 성립신고를 하게 되면 사업자 번호 더하기 영 번이라는 관리번호, 본사 관리번호라고 부르는 이 관리번호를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여기서 말하는 상용 근로자는 대표자, 동거, 친족은 근로자로 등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간혹 어, 대표자, 동거, 친족을 근로자로 등록하는 경우가 있는데, 당장은 등록은 되나 나중에 조사가 나와서 이 모든 것들이 취소, 직권 취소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본사, 물론 건설업 본사로 보험관계 성립 신고를 하게 되면 본사 본, 본사에 대한 개산보험료를 칠십 일 이내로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현장도 마찬가지고요. 자, 다음 현장을 한번 살펴보면, 현장은 다른 말로 일괄이란 표현이랑 같이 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장이란 말은 일괄이다, 동, 현장과 일괄은 동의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일괄 적용 보험관계 성립 신고를 해 주셔야 된다.